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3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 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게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아멘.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사무엘처럼 키워라. 우리 옆에 분들하고 고백합시다. 사무엘처럼 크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 교사주일을 얼마 앞두고 제가 참 늘 귀하게 섬기는 교사들과 우리 교회 섬김이들에게 무엇으로 격려하면 좋을까 한참을 고민을 하다가 우리도 다른 교회처럼 한 20년 이상 섬김이로 섬긴 분들에게 감사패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장로님들에게 그 의견을 내고 생각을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장로님들이 거의 같은 생각으로 목사님 기쁨으로 지금껏 섬겨오고 또 생활 속에서 섬김의 복을 누리고 사는데 굳이 감사패나 기념패가 필요하겠습니까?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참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굉장히 섬김의 성숙된 모습이 있구나. 장로님들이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 섬기는 섬김이들도 아마 동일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사실은 굉장히 또 제 안에 기뻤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어떤 섬김의 성숙된 모습이 어디서 나왔을까 제가 또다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에 물론 개개인의 좋은 기본적인 마인드도 필요하겠지만 거기에는 가르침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다른 말로 교육이 있었기 때문에 또 그런 마인드가 신앙의 교육을 통해서 그렇게 형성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아보면 어린 아이에게도 교육이 필요하지만 현재 이미 다 커버린 어른에게도 계속 믿음의 교육과 신앙의 교육은 계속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어집니다. 지금 이 나이에 교육받아서 뭘 할까라는 생각을 가지지만, 그래서 우리는 어쩌면 평생 배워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안에 좀 내가 좀 변화되기를 원하고 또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이 좀 변화되기를 원할 때에 그 변화 중심에는 뭐가 있는가를 돌아보니까 충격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충격을 받아야 변화되고 바뀌는 것이, 때로는 나쁜 충격을 받으면 우리 안에 상처가 되고 그리고 아픔이 되어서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삶에 좋은 충격, 신선한 충격을 받으면 그것이 내 안에 아름다운 추억이 되면서 그리고 변화의 어떤 시간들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사가 무엇인가라고 묻는다면 저는 신선한 충격을 주는, 하나님의 충격을 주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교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평생 내 곁에 교사가 있어야 하고 또 오늘도 누군가의 교사가 되어주기도 하고 또 누군가로부터 우리는 가르침을 받으면서 살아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사와 교회의 어떤 늘 품고 있는 고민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진 아이들을 정말 어떻게 신선한 충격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무엘처럼 민족을 새롭게 하는 그런 영적인 거장으로, 그리고 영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들로 세워나갈까? 아이들을 바라볼 때마다 교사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새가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점점 주님을 알아가는 기쁨이 가득하게 할까? 이것이 늘 교사들이 그 자녀들을 만날 때마다 가지는 고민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본문에 이 말씀은 사무엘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만나가는 그 첫 번째 만남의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들 나름대로 어떤 신앙관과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교육에 대한 철칙들을 가지고 있으면서 제가 말씀을 나누지 않아도 이미 교사들 안에 다 품고 있는 그 좋은 마음들을 가지고 있음을 알지만, 거기에 조금 더 우리가 같이 교사주일이니까 생각을 좀 나누고 싶은 것은요, 그 첫째가 교사들은 어쨌든 하나님을 자녀들이 알 수 있도록, 내게 맡긴 영혼들이 다른 것 다 몰라도 하나님만 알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 안에 여러 가지 우리 교회의 부서들이 있고 또 거기에 많은 재정들이 투자되고, 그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 하나님을 알게 하는 시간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하는 그것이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2장 12절의 말씀에 보면 엘리와 홉니를 보게 됩니다. 그들은 쭉 지금까지 성전에서 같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사 지내는 방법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있고, 그리고 또 교회의 생리도 누구보다 더 잘 아는 것이에요. 그런데 모든 것은 제도적인 것은 다 아는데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예배드리는 방법, 어떤 찬양을 불러야 하고 어떤 기도를 해야 되고 지금은 무엇을 해야 될 순서이고 모든 것 다 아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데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을 향해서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를 가지고 불량자라라고 얘기합니다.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아무리 좋은 직장을 나고 좋은 집이 있고 좋은 대학을 다니고 좋은 사업을 하고 큰 어떤 사업들을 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은 성경이 우리를 향해서 불량자라란다는 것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어떤 칭찬과 어떤 대우와 그리고 어떤 자리에 있는지 몰라도 성경은 우리에게 오늘 말씀 가운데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지금 같으면 목사 아들로 그렇게 교회와 친분 있게 지내는 그 홉니와 비느하스가 왜 오늘 불량자가 되었는가? 그것은 아버지의 잘못이라는 것입니다. 엘리의 잘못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엘리의 어떤 잘못인가? 2장 29절에 보면요, 자녀가 홉니와 비느하스가 자신들에게 우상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가 자기에게 우상이 되니까 자녀를 우상처럼 그렇게 떠받들이지 그들에게 있어서 진짜 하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그렇게 영향력 있게 보여주지 못했던 삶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 그 어린 영혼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한 청지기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지, 어느 순간부터 자녀가 우상이 되는 순간 우리는 또 다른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대리만족이 있습니다. 내가 이루지 못한 꿈을 자녀를 통해서 이루고 싶은 그런 보상 심리도 있습니다. 부모의 지나친 욕심, 그런 어떤 생각들이 오늘 자녀들을 우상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선생님으로 부모님들이 서 있으면서 예배를 가르치고 주일 성수를 가르치고 모든 것을 가르치면서 우리 자녀들에게, 내 자녀에게만큼은 신앙과 예배보다는 공부와 그리고 학업을 먼저 선택하게 하는, 한자라도 더 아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여겨지게 하는 그런 어떤 잘못된 가치관 속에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교사나 부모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맡긴 자녀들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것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잘못한 것을 잘못했다고 말하지 못하는, 그리고 아닌 것을 아니라고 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자녀가 하나님을 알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영혼이 하나님을 아는데 저와 여러분들이 전심전력하는 교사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호세아 6장 말씀에 보면요, 호세아 선지자가 안타깝게 부르짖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아, 우리가 하나님을 좀 알자. 하나님을 좀 힘써 알자. 여러분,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생 하나님의 성전에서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사를 시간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이고 기도문을 줄줄 외웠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오늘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호세아 선지자가 얘기하는 것이 하나님 알자.
여호와를 힘써 알자. 여러분, 여기에서 알다라는 것은 경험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신랑 신부가 결혼해서 그 부부의 관계를 경험했다라는, 거기에 알다라는, 체험했다라는 의미가 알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냥 껍데기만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을 체험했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예배의 순서를 잘 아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 기도와 말씀과 찬양과 헌금 가운데 그 시간 시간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그것을 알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무엘 26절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더욱 은총을 받게 하는 그런 역할들이 바로 교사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부모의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요, 사랑하는 우리 교육부서의 어떤 그 자녀들이 어쩌면 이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알아가는 시간 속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자녀들 뿐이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 어른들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에게 질문해 봐야 됩니다. 진짜 나는 하나님을 아는가? 진짜 나는 하나님을 경험했는가? 하나님을 이렇게 경험하지 못하고도 교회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 가지로 섬길 수 있습니다. 그럼 그 마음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는 결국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하나님의 것을 자기 마음대로 취해버리고 마음대로 해버리는 그런 어떤 안타까운 삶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든 아이든 그리고 나에게 맡겨진 귀한 생명이든 교사 스스로든 하나님을 정말 경험하는, 하나님을 정말 아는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신선한 충격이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그게 반드시 변화가 따라옵니다. 예배 잘 드리지 않는 아이들이 예배에 집중하게 되어집니다. 옛날에는 어떤 프로그램이나 예배 후에 어떤 재미있는 어떤 것에 집중했지만 이제는 오직 예배에 집중합니다. 그토록 성경을 읽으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이제는 본인 스스로가 성경을 펴고 궁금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변화의 삶이 따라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에게 신선한 좀 충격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우리가 묵상할 수 있는 것은요, 교사는 아이에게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 뭔지를 발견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비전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사무엘상 3장 10절에서 11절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주의 음성이 들려지는 것. 그래서 그 비전은 하나님이 너를 통하여 일하겠다라는 그 음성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1장 5절에 보면 비전은 하나님이 우리의 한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워놓으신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이 가지시는 비전은 그 땅에서 최고의 목수나 최고로 잘 가르치는 랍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는 것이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비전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비전은 내가 목축업으로 이 땅에서 가장 성공된 인생의 길을 걷겠다라는 그 목축업의 성공이 비전이 아니라 큰 민족을 이루면서 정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복의 근원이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비전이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비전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모든 것을 누리며 살겠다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들어 쓰시는가에 대한 매 순간마다 주의 음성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비전은 아이들만 꿈꾸는 것이 아니라 지금 어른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을 깨닫고 그 비전을 품고 나가는 은혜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비전은 직업이 아닌 것입니다. 아이들 나름대로 꿈이 있는데 그 꿈 안에 비전이 없는 것이. 그래서 교사는 비전을 심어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전. 아이들이 의사가 되고 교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되고 정치인이 되고 또 기업가가 되고 그리고 또 사업가가 되기를 원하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 때문에 되어야 하고 왜 되어야 하고 또 어떻게 되어야 하고에 대한 자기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 우리가 잘 아는 사울왕은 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는 왕으로서 모든 것을 나름대로 갖추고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가 오래 가지 못했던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잃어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가 어떤 위치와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비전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을 잃어버리지만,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있으면 내가 그 자리를 잃어버려도 우리는 반드시 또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또 거기에 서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장 19절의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녀, 제자, 교회, 성도라면 얼마나 그것이 큰 은혜입니까? 여러분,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였냐면 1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과 꿈이 흔히 보이지 않는 시대였습니다. 이 말씀은 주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았던 시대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혼탁한 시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시대에 어른도 아니고 그리고 오랜 경험 많은 그 엘리 제사장도 아니고 이제 갓 하나님을 알아가는 사무엘에게 주의 음성이 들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가 아무리 혼탁하고 그리고 죄로 물든 이 땅이지만 분명히 이 시대 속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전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믿음의 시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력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시력이 좋아야 보지 못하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은 우리의 육안뿐만 아니라 영안도, 믿음의 시력도 좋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사는 이 믿음의 시력이 좋아야, 그래야 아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교사들이 정말 맡겨진 귀한 생명들에게 보여주고 가르쳐야 될 게 있다면 그것은 예배의 중요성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2장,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장 18절 말씀, 사무엘상 2장 18절 말씀입니다. 2장 18절 말씀 읽읍시다. 시작. 예. 그리고 2장 28절 읽읍시다. 28절 시작. 예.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보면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 섬겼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17절에 보면, 2장 17절에 보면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배를 기뻐하는데 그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를 그들이 가볍게 여긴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입어야 할 세마포 옷도 입지 아니하고, 그래서 엘리 제사장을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왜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드리고, 또 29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사는 예배의 에봇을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에게 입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봇, 어릴 때 그 에봇을 입는다는 것은 굉장히 그 시대에도 불편하고 힘든 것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해야 하는가? 하나님이 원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거 안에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예배의 중요성을 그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입는 옷도 내가 입는 옷이 어떤 옷인가에 따라서 사람이 마음의 자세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의 시대에 사는 이 세대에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와도 하나님이 그 옷 때문에 우리를 어떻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예배 때에 내가 그래도 가장 좋은 옷보다는 가장 아끼는 옷, 그리고 뭔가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옷들을 입는 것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의 자세가 그만큼 달라지는 것이. 여러분, 저는 한 번도 여러분들에게 예배는 예배 드릴 때 맨 앞에 앉는 것이 가장 금자리고 은혜의 자리고 예배에 제일 하나님이 은혜 많이 주신다. 저 뒷동네나 아니면 저기 2층이나 저런 데는 은혜 받기 힘들고 하나님이 은혜 안 주신다라고 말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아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요, 앞자리에 앉으면 앉을수록 목사님과 아이 컨택이 되면 될수록 말씀에는 예배에 집중력은 생긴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집중력이 생긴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만큼 은혜 받을 수 있는 그 길들이 넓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어디 구석에 앉아가지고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이면 엉뚱한 짓 하게 되고 엉뚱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자리가 은자리 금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배의 자리는 내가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물론 거기에 앞자리에 앉아서도 엉뚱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게 하기 때문에. 그러나 환경적인 것도 굉장히 교육에 있어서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른들에게 이 정도 중요하다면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집중력이 조금만 해도 집중이 흐트러지는 아이들에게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아이들이 힘들어해도 예복을 입는 방법들을, 예배의 중요성을 지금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는요, 요즘 자칫 잘못하면 행사를 위한 예배가 될 때가 많은 것입니다. 뒤에 친목회의 행사를 앞두고 그냥 막 간단하게 빨리 예배가, 여러분 예배는 항상 예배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예배는 예배가 되어야 되는 것이. 그래서 이 사무엘에게 어떤 순간에도 전쟁 중에도 한가할 때도 예배로 승부하라 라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
그리고 또 하나는요, 우리 교사들이 굉장히 능숙한 교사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3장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과 엘리의 소리를 잘 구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사무엘에게 있어서 좋은 경험이었냐면, 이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 사무엘이 하나님의 소리와 사람의 소리, 그것에 대한 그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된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수많은 소리들이 들려지는 것입니다. 그 소리 가운데 내가 어떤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음성인가, 그것은 계속 들어야지만 분별되고 식별이 되는 것입니다. 요즘 핸드폰은 그냥 이름이 바로 뜨기 때문에 알지만 옛날에는 목소리를 통해서 누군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알 때요, 어떤 목소리를 아느냐 하면 가장 많이 잘 들었던 목소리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그 목소리는 우리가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때로는 함정이 있습니다. 교사들이 그런 어떤 시간 속에 날마다 우리가 새롭게 주의 음성을 듣는 데 집중해야 되는데, 너무나 익숙하다 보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나의 소리를 낼 때가 굉장히 많은 것입니다. 왜? 내가 많은 경험을 했거든요. 교회의 어떤 생리와 전통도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나의 어떤 나름대로 어떤 방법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인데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문제가 안 생기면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사는 그냥 일만 잘하는 교사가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늘 하나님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어떤 모든 인생의 운전대를 하나님 앞에 맡기며 나가는 그런 성도들, 또 그런 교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사가요, 빠질 수 없는 것이 기도 생활이에요. 부모도 기도 생활해야 되고, 그리고 교사도 기도 생활해야 되는 것입니다. 진짜 실력 있는 교사는 하나님 앞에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붙잡고 기도하는 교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는요, 교회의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도 아이들 마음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세상이 훨씬 더 좋은 프로그램들이 더 많기 때문인 것입니다. 20년, 30년 전만 해도 세상에서 하지 못한 것을 교회에서 아이들에게 해줬습니다. 아이들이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오기도 합니다. 물론 그때 아이들이 많기도 했지만, 그런데 지금 시대는요, 교회가 제일 그런 면에서는 떨어지는 것입니다. 왜? 세상에 좋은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교회에 없어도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러기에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교사들이 어떻게 이 아이들을 감당할 것인가? 그것은 사실은 기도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는 자녀는 부모가 기도하면 그 자녀가 망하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는 교사가 있으면 반드시 그 아이는 하나님의 비전을 발견할 줄 믿습니다. 그 마음들을 우리가 품고 오늘도 엎드려야 되는 것이죠. 지금 우리에게 맡겨진 그 아이의 상태의 모습을 보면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들고 정말 교사의 자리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이 교사들에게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 열매는 그 순간에 보이지 않지만 계속 우리가 꾸준히 기도하고 나가면 그 기도의 열매를 통해서 언젠가 아이들이 큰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 너무 내 자녀의 상태에 대해서 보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반드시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그 순간순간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그냥 놓는 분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다듬어 가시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가 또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자녀와 또 나에게 맡겨진 생명에 대해서 기도의 시간이 줄거나 기도의 시간이 게을러졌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초심을 잃지 않고 오늘도 나의 능숙함이 아니라 나의 익숙함이 아니라 정말 새로운 마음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 교사가 되어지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동역자들 또 귀한 교사들, 귀한 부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